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겜하남 티비입니다. 겜하남티비입니다. 자, 오늘은 드디어 금요일이 밝았네요. 계속 생각해보다가 생각해낸 게 있습니다. 바로 과거의 유튜브와 현재 유튜브의 차이점에 대해서 오늘은 제가 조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넘어가시죠.
와우.
구독자가 막 지금은 사십구만 육만 명, 뭐 깜찍한 진영이님이 사십구만 육만 명이다. 그러면은 사십구만 육만 명이라고만 써져 있는데 그때는 사십구만 이라고 써가지고 그냥 그 화살표 표시 있죠. 그거 밑에 뚝 누르면은 사천구백 뭐 영, 육백일 명 뭐 이렇게 적혀 있었거든요. 그런 게 저는 그 업데이트 돼가지고 좀 불편했던 것 같고, 네, 그리고 사람들의 편집 실력이 많이 달라지기도 했고, 그 다음에 초심을 잃은 사람이나 아예 없어진 채널이나 아니면 초심을 되찾는 채널이 여러가지 왔다 갔다 하는데 이런 것도 있었고요. 옛날에 비해서 사건이 늘어났다는 점, 슈기님께서 뭐 사건도 있었고 대도서관님도 있고 보겸님은 사나님 올린 거 <laughs> 그것도 있긴 하지만 제일 충격적이었던 건 벤쭈님이 그런 사건을 벌이셨다는 거죠. 이렇게 해서 과거하고 현재 유튜브의 차이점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는데요. 부족하다 싶으면은 여러분들이 댓글에 좀 적어주시고요. 지금까지 겜하남티비였습니다. 갑자기 칠 편 감사합니다.